안녕하십니까. 저는 벤츠 한성자동차 서초전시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창수 팀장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2024년이 가기 전에 꼭 만나보셔야 하는 가장 큰 혜택으로 구매가 가능한 E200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Don't be afraid to let go, just a little bit more. Taking the heavenly glow.
네, 오늘 주인공인 E200 같은 경우는 올해 9월 전국을 뜨겁게 달군 E200 대란의 주인공 E200 아방가르드 모델입니다. 지난달부터 2025년식이 출시되어서 현재 7,480만원 판매되고 있으며, E200 아방가르드 같은 경우는 올해 8년 만에 풀 체인지된 E클래스 모델의 볼륨 모델입니다. 특장점으로는 기본기가 아주 튼튼하고 가성비 모델로서 고객분들께서 제네시스 G80과 520i와 비교하시면서 마지막에 최종적으로는 보통 E200을 선택하시게 되는데요. 오늘은 그 E200을 선택하신 이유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E클래스의 역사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께서 보시는 E클래스는 1936년부터 탄생하였습니다. 1936년도에 1세대가 탄생을 해서 어느덧 2024년도 W214 모델로 11세대, 벌써 11번째 모델이 변경되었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1,400만 대 이상이 판매되었고 국내에서도 약 25만 대 이상이 판매되는 등 벤츠에서도 E클래스 내에서도 가장 자부심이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0의 모델의 경우 가성비 모델이기 때문에 물론 옵션이 빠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E300과 비교하자면 가장 큰 부분은 사륜구동, 두 번째 부분은 스피커, 세 번째 부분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렇게 세 부분이 가장 크게 차이가 나고 있고요. 나머지 익스테리어와 인테리어 부분은 크게 다르지 않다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이유는 12월에 만나보실 수 있는 E200 같은 경우는 지난 9월처럼 마지막 날까지 판매하는 경우는 아마 없을 겁니다. 벤츠 200 같은 경우는 한정 수량으로 강력한 프로모션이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더 늦기 전에 벤츠 김창수 팀장에게 문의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E200 아방가르드의 가장 큰 특징은 실내 부분인데요. 실내 디스플레이로 14.4인치 고해상도 LCD 중앙 디스플레이를 제공하는데 햅틱 피드백 기술이 적용되었으며 운전자 쪽으로 기울어져 있어 직관적이고 편리하게 조작이 가능합니다. 또한 차량에 탑재된 3세대 MBUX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지능적인 디지털 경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E200 아방가르드는 4기통 가솔린 엔진을 장착해서 최대 출력 204마력에 최대 토크 32.6을 제공합니다. 또한 이 차량에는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탑재돼서 경쾌한 주행도 가능해졌습니다. 가장 최신 버전의 주행 보조 시스템인 Driving Assistance Package Plus가 기본 사양으로 탑재돼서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돕고 있습니다. 이번 달 프로모션에 또 한 가지 가장 주목해야 할 점은 벤츠 파이낸셜을 이용할 때 받는 혜택입니다. E200 같은 경우 벤츠 파이낸셜 이용 시 신차 교환보험 서비스를 최대 3년까지 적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신차 교환보험 서비스란 차대차 사고 발생 시 과실률이 50% 미만이고 이 차의 수리비가 정상가 대비해서 30% 이상이 나올 경우 신차에 대한 차량 금액을 지불해드리고 신차로 새로 교환해드리는 프로그램입니다. 현금 일시불 고객들에게는 안타깝지만 적용이 안 되고 벤츠 파이낸셜을 쓰시는 할부 리스 이용 고객에게만 해당이 되시기 때문에 이 또한 좋은 혜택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E200 같은 경우는 LED high performance 헤드램프가 적용되었고요. 휠은 18인치 5 스포크 휠이 적용되었습니다. 바닥에 비춰지는 벤츠 로고라고 하죠. 벤츠 프로젝션 로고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고, 앞좌석 같은 경우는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이 포함된 신형 나파 스티어링 휠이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여성 고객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부분이죠. 실내를 럭셔리하게 만드는 ambient light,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360도 서라운드 카메라까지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가장 큰 혜택으로 만나볼 수 있는 2024년 12월에 벤츠 E200은 이제 200대 남짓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서둘러 저에게 연락 주시고 E200의 많은 혜택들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현재 벤츠 한성자동차 서초전시장에서 근무하고 있으며 2018년부터 2021년도까지는 서초전시장에서 판매 1위를 달성하였습니다. 또한 작년 2023년도에는 벤츠 한성자동차 A그룹에서 전국 탑10에 오르는 등 항상 고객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큰 혜택을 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고 또 고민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에게 연락을 주신다면 어떤 혜택 또한 하나도 빠지지 않고 꼼꼼하게 챙겨서 고객분들께서 200% 만족하실 수 있는 그런 출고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유튜브 첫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아무래도 처음으로 찍은 영상이다 보니까 서투른 점도 많았을 거고 정보 전달에 미흡한 점도 많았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양해 말씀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 앞으로 조금 더 좋은 영상으로 좋은 정보로 고객님들께 다가설 수 있는 김창수 팀장으로 다시 다가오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